댓글로 알려주세요. 수능특강 안 풀면 망한다? 꼭 풀어야 할까? 정답을 알려드리죠. 고민되는 학생들 집중하세요. 수능특강은 EBS 교재로 교육과정평가원이 출제하는 수능과 직접 연계됩니다. 수능 연계율이 국어, 영어는 50%, 탐구는 70% 정도라고 하죠. 수능특강을 왜 꼭 풀어야 할까요? 1. 수능 연계 효과. 수능특강 문제는 수능의 변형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이 높아요. 정해진 수능 연계율이 있기 때문이죠. 2. 기본 개념 정리. 수능특강은 생각보다 개념이 잘 정리되어 있어요. 기본 다지는 학습에 유용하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 부교재로도 많이 선정되고 있죠. 3. 풍부한 문제 경험. 수능특강은 주제별, 유형별로 다양한 문제를 접하며 실전 감각을 향상시키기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풀어야 수능특강을 200% 활용할 수 있을까요? 1. 무조건 연계된다는 착각을 버려라. 연계율이 높긴 하지만 단순 암기는 위험합니다. 이 지문이 연계될 거야 라는 생각보다는 기본 개념을 제대로 정리한다는 마음으로 접근하세요. 2. 핵심 개념을 먼저 익히고 변형 문제를 이해하는 게 중요. 문제 자체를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이 문제에 나온 핵심 개념을 잘 이해하자라는 방향으로 학습하세요. 구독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좋아요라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수능특강은 잘 활용하면 분명 도움이 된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수능특강 안 풀면 망한다? 꼭 풀어야 할까?